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2025년 1월 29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2019년 9월 16일 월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9월 16일 월요일, 추석 연휴가 끝났다. 나는 추석과 별 상관없이 보냈지만 무언가 다시 시작되는 느낌이다. 어제 작은 누나 조카와 함께 식사를 하고 집에 와서 씻고 TV를 보다 10시쯤 잠자리에 들었다. 두어 번 깨기는 했으나 비교적 잘 잤다. 새벽 5시 알람 소리에 일어나 교회로 갔다. 평소보다 많은 성도님들이 교회에 나오셨다. 늘 앉던 자리에 앉아 기도를 드리고 잠시 본당 왼편에 있는 십자가를 보고 있는데 조건의 목사님께서 단상에 오르셨다. 오늘 목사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2장 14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이다. 그리스도인의 모든 문제의 마스터키는 구원이다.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로마서 14장 23절 말씀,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구체적으로 믿음의 내용은 무엇인가? 당시 야고보가 편지를 쓸 때 구원의 믿음이 있던 초대교회 안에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도 있었다. 믿음이란 본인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에 합당해야 하는 것이다. 야고보는 행함이 곧 믿음이라 말한다. 믿음은 행함과 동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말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는 기독교의 교리, 이신칭의와 차이는 무엇일까? 이신칭의를 주장했던 종교개혁자 루터는 야고보서를 지푸라기 복음서라 칭하기도 했다. 바울은 의로워지는 칭의의 수단으로 믿음을 보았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당시 옆에 있던 강도가 구원을 받았다. 그는 예수님을 위해 한 일이 아무것도 없었다. 단지 아무 힘이 없어 보이시는 죽어가는 예수님께 자신을 맡겼다는 것이 대단한 믿음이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루어진다. 야고보는 삶 속에 믿음이 있다면 행해야 한다고 말했다. 믿음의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말이다. 세리장이었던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뽕나무에 올라가 예수님을 만나고 자신의 집으로 모시고 가 자신이 가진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억지로 빼앗은 것이 있으면 4배로 갚겠다고 한 것처럼 행함으로 의로워진다는 것이다. 그러나 믿음과 행함은 대치적 개념이 아니라 보완적 개념인 것이다. 믿음이 나무의 뿌리라면 행함은 열매인 것이다. 사도 바울은 율법주의자, 행동만 한 사람들에게 말한 것이며 야고보는 믿음만 고백하면 된다는 안일한 사람들에게 말한 것이다. 어떤 신학자는 야고보는 등을 맞대고 복음을 전하고 있다고 말하기도 했다. 믿음과 행함은 마치 배를 움직이는 노와 같다. 한쪽 노는 믿음이고 한쪽 노는 행함인 것이다. 한쪽 노만 저으면 배가 한쪽으로 뱅뱅 돌듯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믿음과 행함이라는 노를 함께 저어야 하는 것이다. 믿으면 행해야 하는 것이다. 창세기 3장 말씀에 인간이 선악과를 먹은 이유는 먹으면 죽는다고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이 사과나무를 심었다. 그런데 배가 열렸다. 이건 처음부터 사과나무가 아니라 배나무였다. 잘못된 믿음을 키워왔던 것이다. 행함과 믿음은 하나라는 예를 15절 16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행함에 대하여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요한일서 3장 18절 말씀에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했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말로만 하는 그럴듯한 믿음은 종교적 만족은 발생시킬 수 있지만 구원에 이를 수는 없다. 믿음의 세 가지 요소는 다음과 같다. 첫 번째, 지적인 동의. 두 번째, 감정적 동의. 세 번째, 의지적 신뢰. 할렐루야, 기쁘게 외치는 것을 넘어 기쁨으로 십자가를 져야 한다. 21절 말씀 이후에 아브라함과 기생 라합의 이야기를 예로 들고 있다. 로마서 4장 1절부터 4절 말씀에 바울은 이신칭의의 교리적 시선으로 100세의 나이에 아브라함이 아이를 낳을 수 있다는 말씀에 대한 믿음을 말하는 것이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 21절 말씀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야고보는 이삭을 제단에 바치려고 한 아브라함의 행위를 의롭다 하고 있다. 표면적 형식이 다를 뿐 내용은 다른 것이 아니다.
창세기 15장 6절 말씀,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은 믿음의 행함을 더해 구원을 얻은 것이다. 곧 행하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 기생 라합은 정탐꾼이 오기 전에 이미 하나님을 믿고 있었다. 여호수아 2장 말씀에 그녀의 신앙 고백이 기록되어 있다. 라합은 자기의 믿음을 행동으로 입증했다. 오늘 결론의 말씀이 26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행동하는 믿음으로 구원과 더불어 승리하는 삶을 살자. 난 가끔 그런 생각을 한다. 지금은 내가 나의 믿음을 키우기 위한 시기이며 언젠가 내 믿음이 자라서 단단해졌을 때는 세상에 나가 그 믿음을 전해야 하는 때가 올 거라는 생각을 한다. 그 방법은 내가 교회가 되어 직접 누군가를 도울 수도 있을 것이며 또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내가 도움을 주는 일도 있을 거라 생각한다. 산속에서 나 혼자 평화롭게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생각이다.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큰 은혜의 통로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나의 삶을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자로, 그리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간증자로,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명목으로 사람을 등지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이 사람에게 온전히 전해지게 하는 예배자로 살고 싶다. 지금은 깊은 곳에 숨어 나를 단단히 할 때이다. 더 단단히, 더 단단히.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그리고 훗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활주로를 따라 세상을 향해 날아오를 것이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믿음과 행함에 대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믿는 사람에게 있어 복음을 전하는 전도야말로 지상 최대 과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믿는 사람의 행동이 믿지 않는 이에게 감동이 되지 않는다면, 또는 더 나아가 세상 사람들과 같거나 더 악하다면 과연 복음을 다른 이에게 전할 수 있을까요? 그야말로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해 천국의 문을 닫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믿는 사람은 믿지 않는 사람들의 바이블이다 라는 말처럼 믿음을 행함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천국의 문을 활짝 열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오늘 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슈브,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세요.